푸틴 대통령이 우원식 의장을 만났을 때 무슨 말을 전달하겠냐 그걸 물어봤잖아요.
예, 푸틴이 먼저 물어봤다는 거예요.
네.
푸틴이 혹시 김정은 위원장에게 전할 말 없나요? 라고 하니까 우원식 의장님이 남북한 문화적 교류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
네. 네.
예, 먼저 물어봤다고 하네요.
얘기했네요.
네.
푸틴은 대한민국에 대해서 좀 이렇게 우호적인 마음을 많이 갖고 있나 봐요.
푸틴의 딸이 우리나라 남자랑 결혼할 뻔했어요.
네.
아, 맞아요.
그것도 너무 아쉬운데 우리나라 무관의 딸, 전라도 출신인데 그 딸과 깊은 연애 관계에 대해서 거의 결혼할 가능성이 있었는데 모 신문이, 이름은 내가 말 안 하겠습니다만 보도를 해버렸어요.
아. 네.
제발 보도해주지 말으라고 우리 대사관 쪽에서도.
아.
그래가지고 푸틴이 사실 민족주의를 강조하고 있는데 자기 딸들이 다 외국인하고 결혼하면
어. 그렇지, 그렇지.
아.
왜 이게 파토가 난 거예요?
그래서 파토 났다고요?
네, 그것이 원인이 됐어요.
아, 그래요?
아니, 그러니까 좀 놔둬서 무르익어서 결혼한 다음에 했으면 좋은 레버리지가 됐을 텐데.
러시아 우리가 먹는 건데.
아이, 또 뭐 결혼 하나로 먹을 거면 무슨.
아니, 조심해라니까 이 제목이 말 조심해라고.
아, 무슨.